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Merge Sort에 대해서 알아보고 자바로 구현해 볼게요. 정렬이 이미 되어 있는 두 개의 배열이 있습니다. 이걸 하나의 배열에 정렬해서 넣는다고 하면 양쪽 배열에서 가장 작은 값을 한 개씩 비교해서 더 작은 값을 먼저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또 두 개 중에 비교해서 더 작은 값이 2니까 2를 그 다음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이 더 작죠? 그럼 3을 갖다 넣고 이번엔 4가 더 작네요. 4를 옮기고 두 개 비교해서 5를 옮기고 또 비교해서 6을 옮기고 또 비교해서 7을 옮기고 비교해서 8을 옮기고 비교해서 9를 옮기고 남은 거 마저 갖다 넣으면 두 개의 배열이 정렬되어서 더 큰 배열에 들어갔죠? 그러면 이번엔 방금 그 방법을 활용해서 정렬이 되어 있지 않은 배열을 한번 정렬시켜 볼게요. 배열을 둘로 나눕니다. 나눈 배열을 또 반씩 나눕니다. 배열방에 두 개씩 남았을 때부터 merge sort를 할 수가 있어요. 파티션이 방 한 개씩 딱 두 개의 배열로 나눌 수 있을 때 그때 이 데이터를 가지고 아까처럼 병합을 합니다. 방의 개수가 하나인 두 개의 배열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큰 배열에 아까처럼 병합을 하는 거예요. 두 개 중에 작은 수는 2니까 2가 먼저 들어오고 남은 4를 넣습니다. 그러면 얘네 둘은 정렬이 된 거죠? 배열에 갖다 복사합니다. 이번에는 6하고 3을 아까처럼 두 개의 정렬된 배열이라고 생각하고 3을 먼저 넣고 6을 마저 넣습니다. 그러면 얘네도 정렬이 된 거네요. 정렬된 배열방을 원본에 복사합니다. 마찬가지로 7과 8도 같은 방법으로 두 개의 배열방이라고 간주하고 작은 걸 먼저 그리고 나머지를 넣으면 이번에도 정렬된 배열방이 만들어진 거죠. 같은 방법으로 마지막 파티션도 정렬을 해서 복사합니다. 그럼 이제 앞에 두 개의 정렬된 배열을 한번 병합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각 배열의 가장 작은 수끼리 비교합니다. 2가 더 작죠? 그러면 2를 결과에 넣고 또 비교합니다. 이번엔 3이 더 작네요. 3을 옮기고 또 비교합니다. 4가 더 작네요. 4를 옮기고 마지막 남은 6도 마저 옮겨줍니다. 자, 또 이제 정렬이 되었죠? 이번엔 뒤쪽에 있는 배열 두 개를 병합해 볼게요. 자, 두 개 중에 1이 더 작으니까 1을 옮겨줍니다. 또 비교하니까 5가 더 작네요. 옮겨주고 더 이상 비교할 게 없으니까 남은 거 통째로 넣어줄게요. 그럼 얘도 정렬이 된 거죠? 배열에 복사해줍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렬이 되어 있는 두 개의 배열을 병합해줍니다. 자, 두 개를 비교하니까 1이 더 작죠? 1이 내려오고 또 두 개 비교해서 2가 내려오고 비교해서 3이 내려오고 비교해서 4가 내려오고 비교해서 5가 내려오고 비교해서 6이 내려오고 나머지 두 개는 비교할 게 없으니까 그냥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정렬이 되었죠? 이런 식으로 함수가 호출될 때마다 절반씩 잘라서 재귀적으로 함수를 호출하고 맨 끝에 제일 작은 조각부터 두 개씩 병합해서 정렬된 배열을 머지해 나가는 방법이 바로 merge sort입니다. 이런 식으로 함수가 호출될 때마다 절반씩 잘라서 재귀적으로 함수를 호출하고 맨 끝에 제일 작은 조각부터 두 개씩 병합해서 정렬된 배열을 머지해 나가는 방법이 바로 merge sort입니다. n개만큼씩 로그 n번 돌기 때문에 merge sort의 시간 복잡도는 O n 로그 n이 됩니다. 파티션이 낱개가 될 때까지 쪼개지니까 n번 호출에 한 번 호출당 검색해야 되는 데이터의 양이 절반씩 줄어드니까 로그 n 해서 n 곱하기 로그 n이 되는 거예요. 로그 n은 binary 검색에서 한 번 돌 때마다 검색 영역이 절반씩 뚝뚝 떨어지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현재 merge sort는 물리적으로 가운데 값으로 파티션을 나누니까 최악의 경우에도 n 로그 n의 시간이 걸립니다. quick sort로 따지면 pivot 값을 잘 골랐을 때랑 비슷하죠. quick sort도 최악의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는 merge sort랑 같은 시간 복잡도를 가집니다. 하지만 merge sort는 실행 시에 별도의 저장 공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공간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quick sort를 이용해야겠죠. 코드로 구현해 볼게요. Merge sort 함수를 정의하고 정렬할 배열을 인자로 받습니다. Merge sort는 임시 저장 공간이 필요하죠. 배열의 크기만큼 임시 저장소를 만듭니다. 그리고 임시 저장소랑 정렬할 배열 그리고 시작과 끝 인덱스를 넘겨줘서 본격적인 재귀 호출을 시작합니다. 재귀 함수가 호출되면 정렬할 배열, 임시 저장 공간, 그리고 시작과 끝 인덱스를 인자로 받습니다. 시작 인덱스가 끝 인덱스보다 작은 동안만 재귀 호출을 할 거고요. 함수가 호출되면 배열을 딱 가운데로 잘라야 하니까 가운데 인덱스가 필요하죠. 배열의 앞부분으로 start와 end point를 조정해서 호출하고 배열의 뒷부분으로 마찬가지로 range를 조정해서 한 번 더 호출합니다. 재귀 함수가 돌아왔을 때는 가운데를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 배열방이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겠죠. 그러면 머지 함수를 호출해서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 배열방을 병합해 줍니다. 두 개로 나뉜 배열방을 값에 따라 순서에 맞게 병합해주는 merge라는 함수를 정의해 볼게요. 인자로는 배열과 정렬된 결과를 반복적으로 저장하고 있는 배열의 포인터와 임시 저장 장소, 그리고 시작 인덱스와 파티션을 나누었던 중간 인덱스, 그리고 끝 인덱스를 인자로 받습니다. 우선 임시 저장소에 정렬이 된 배열을 필요한 만큼 복사를 해줍니다. 배열이 지금 두 개가 중간 지점을 기준으로 하나로 붙어 있으니까 첫 번째 배열방의 첫 번째 방이랑 두 번째 배열의 첫 번째 방의 인덱스를 각각 파트 1, 2로 저장하고 시작할게요. 그리고 양쪽 배열방에서 작은 값을 하나씩 복사할 때마다 결과 배열방에 어디에 저장해야 되는지도 알아야 되니까 복사 후에 하나씩 늘려줘서 다음에 저장할 곳을 기억하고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배열이 끝까지 가거나 두 번째 배열이 끝까지 갈 때까지 반복문을 돌립니다. 두 개의 배열방의 첫 번째 값부터 비교를 해서 앞에 게 작으면 앞에 걸 옮기고 앞쪽 포인터를 하나 뒤로 옮기고요. 앞에 게 작은 게 아니면 뒤쪽 배열에서 하나 가져다가 복사하고 뒤쪽 포인터를 하나 옮깁니다. 어느 쪽 배열을 옮겼든지 간에 인덱스는 하나 늘려줘야 하죠. 이렇게 계속 돌리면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끝날 때까지 돌겠죠? 그런데 만약에요, 뒤쪽 배열은 비었고 앞쪽 배열에 데이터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앞쪽 포인터가 배열의 끝에서 남은 만큼을 돌면서 최종적으로 저장할 배열에 남은 값들을 붙여줍니다. 이때 만약에 앞쪽 배열은 비어있고 뒤쪽 배열에 데이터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뒤쪽 배열은 최종 배열의 뒤쪽에 이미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뒤쪽에 남은 데이터는 신경 안 쓰고 그냥 놔두면 그냥 그 자리에 있게 되는 거니까 뒤쪽 데이터가 남는 건 신경 안 써도 되고 앞쪽 데이터가 남은 것만 필요한 위치에 복사해주면 되는 거예요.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배열을 프린트해주는 함수 하나 정의했고요. 그럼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정렬이 안 된 배열을 하나 선언하고 먼저 한번 출력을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정렬을 하고 다시 출력을 해볼게요. 그럼 실행해볼까요? 실행. 자, 결과를 보니까 지금 0번부터 정렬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Merge Sort에 대해서 알아보고 자바로 구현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